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양입니다. 오늘은 까치까치 설... 아 잠깐만, 이건 설날인데? 추석 노래는 뭐지? 암튼 29일 금요일, 오늘은 추석입니다. 추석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는 송편인데 마침 지난 로스트아크 패치 노트에서 일일 숙제를 하면 송편을 주는 패치를 진행했고 이 송편 10개로 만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석 기념으로 추석 전날에 로아 유저분들께 송편을 나눠주려고 합니다. 일단 이 송편을 모으려면 카오스 던전과 가디언 토벌을 돌아야 하는데 제가 이 송편이 얼마나 소모될지 감이 안 잡혀서 일단 되는 대로 5일 동안 약 4시간씩 일일 숙제를 하면서 송편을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은 송편의 개수는 총 2613개를 모았습니다. 이론상으로 만찬 261개, 2610인분을 만들 수 있죠. 송편도 넉넉하니 이제 유저분들이 편하게 제 영지에서 송편을 드실 수 있게 영지를 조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은 가을이니까 무드를 가을로 바꿔줬고 거기에 배경음악 또한 편안한 음악으로 바꿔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내기에는 뭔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번 로스트아크 패치에서 새롭게 추가된 영지 설치물들이 있다고 하는데 하필 제가 크리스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현질에서 효율이 가장 좋다는 카멘 패키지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할인하는 설치물도 있길래 이게 뭔진 모르지만 일단 한 개를 구매해봤습니다. 대충 설명을 보니까 셀카를 찍은 걸 액자로 담을 수 있는 설치물이라고 하는데 어? 잠깐만. 괜찮은데? 나머지 액자들도 사진을 찍어서 넣어줬습니다. 이건 제가 변태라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제 아바타가 이쁘고 캐릭터가 이쁘니까 뭐 오신 김에 좋은 것들 보고 가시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가다를 시작한 지 4시간 50분이 지났습니다. 생각보다 장사가 잘 돼서 일일 방문 횟수와 영지 관심을 많이 받아 손이 좀 바쁜 상태인데 갑자기 카멘 네 번째 클리어 전광판이 나왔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멋지네 하고 말았었는데 이분들이 최초 4관문 무적의 공격대 업적을 달성했다는 소식을 듣고 와, 진짜 미친 사람들인가? 아니 얼마나 잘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매번 클리어할 때마다 최초 타이틀이 나오는데 퍼클 공대는 카멘 최초 클리어, 세컨 공대는 최초 노에스더 클리어, 서드 공대는 최초 생방 클리어, 4등 공대는 최초 무적의 공격대, 이런 식으로 계속 최초 타이틀이 갱신되는 걸 보니까 다음은 또 어떤 타이틀이 생길지 기대가 되네요. 노가다를 시작한 지 6시간이 지났습니다. 한참 방문율이 높았다가 잠깐 뜸해져서 잠시 주위를 둘러볼 여유가 생겼는데 왼쪽 상단 화살표가 깜빡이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뭔가 싶어서 눌러보니 우편이 와 있었고 확인해보니까 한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2만 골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분이 4시간 전에 저를 알아보시고 심심해하는 저와 계속 대화하고 놀아주셨던 유저분인데 이때 이분이 저에게 친추 요청을 하셨고 제가 장난식으로 에스더의 기운을 주면 친추를 받겠다고 말했었는데 이걸 이렇게 2만 골드를 주실 줄은 몰랐네요.
근데 전 주면은 절대 거절하지 않는 성격이라 빠르게 골드를 받고 이분에게 감사 편지를 드렸습니다. 구독자분이 주신 2만 골드만큼의 감동을 받은 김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한 가지 고백을 하자면, 사실 지금 하고 있는 만찬 컨텐츠가 처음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구독자 2,000명도 안 됐던 시절 노가다 컨텐츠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 만찬 노가다 컨텐츠를 이미 한 번 했었는데, 그때 제 영지에 오는 사람도 얼마 없었고 와봤자 그냥 만찬 먹고 휙 가버리고 지금처럼 추석도 아닌 단순히 평범한 날이라 로아 내에서도 그다지 큰 이벤트도 없었기 때문에 영상으로 쓸 게 너무 없어서 그때 당시에 폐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추석이라는 명분하에 컨텐츠를 다시 시작했는데 옛날에 아무도 몰랐던 그냥 지나가는 유저 1에 불과했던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이 미리 저를 알아봐 주시고 귓말이든 지역챗이든 저를 응원해주시는 메시지를 보내주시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저를 홍보해주는 모습들을 보며 이번 노가다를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힐링을 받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2년도 안 됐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걸었던 길들이 나쁘지 않게 걸었구나, 나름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인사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런 감정을 느낄 때마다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 인사를 드릴 거니까 이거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을 좀 드리자면, 제 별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니나브의 자랑 그리고 니나브의 용, 이 별명들 솔직히 좀 너무 많이 부담스러워서 제가 항상 아니라고 부정은 하고 있는데, 별명이지만 이거 진짜 팩트로 아니니까 이 별명은 진짜 조금만 자제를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후 노가다를 시작한 지 10시간이 지나고 마지막 만찬 한 개는 제가 먹으며 노가다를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10시간 동안 나눠드린 만찬 개수는 총 138개를 사용했고 이는 1380인분의 만찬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찬을 만드는 데 썼던 골드는 총 966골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지에 방문하신 유저 수와 관심을 눌러주신 유저 수를 계산해보자면 오늘 하루 제 영지에 방문하신 유저는 총 1560명이 방문해주셨고 관심을 눌러주신 유저는 총 168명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지에 방문하셨고 제가 만든 송편 케이크를 드시고 가셨습니다. 중간에 이상한 분도 만나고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서 제가 했던 노가다 중에 가장 재밌고 의미 있었던 노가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추석 연휴 마지막까지 행복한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